국민의힘 네 명의 서울시장 경선 후보 기호가 확정됐습니다. 이들은 각자 부여받은 기호에 대한 의미와 더불어 경선에 임하는 각오, 그리고 자신이 적임자인 이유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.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.
국민의힘 예비 경선을 뚫고 올라온 네 명의 본경선 후보들. 추첨을 통해 이들에게 부여할 경선 기호가 결정됐습니다. 그 결과 오신환 후보가 기호 일 번, 오세훈 후보가 기호 이 번, 나경원 후보가 기호 삼 번, 조은희 후보가 기호 사 번으로 확정됐습니다.
우리 서울시장 선거 반드시 승리하고 또 문재인 정권 심판해서 정권을 반드시 탈환하고 그래서 우리가 다수 정당이 돼서 일 번의 기호를 다시금 찾아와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
이번에 출마가 많이 늦어지고 출마 과정에서 고민이 깊었기 때문에 사실 출발선에서 어, 굉장히 뒤처진 상태로 출발을 했습니다. 그 이 등으로 어, 뒤처져서 출발을 했는데 결론은 어, 결승점은 일 등으로 어, 들어가라는 의미를 담았다고.
국민들께서는 회초리를 들고 싶어 하십니다. 그런데 그 회초리를 어, 들어줄, 같이 들어줄 야당에 대해서 아직 그 신뢰를 못 주고 계십니다. 저는 이 경선 과정이 그러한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우리의 정치 개혁의 과정이 되었으면.
꽁 잡는 매가 되겠습니다. 박영선 잡고 문재인 정권 심판하겠습니다. 서울시 부시장을 거쳐서 서울시 행정 현장에 십 년입니다. 조은희에게 힘을 몰아주시면
각 후보는 경선에 임하는 각오와 자신이 적임자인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
중도 확장 그리고 어, 청년 확장성 가지고 있는 후보가 저는 승리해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에, 기성세대와는 달리 공감 소통 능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점을 당사자성을 가지고 제가 극복해낼 수 있다.
국민 여러분들의 마음으로부터 멀어진 우리 국민의힘을 다시 사랑받는 정당으로 만들고, 그리고 서울시도 정말 삶의 질이 높아지는, 아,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를 어, 정말 힘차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시정 펼쳐서 여러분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미 안철수 후보와의 우리가 단일화 과정에서 어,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도 늘 안철수 후보가 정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어, 뭐 압도적인 또 우리의 민심을 우리 국민의힘이 얻어가는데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혼자 살아남았습니다.
문재인 정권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이기는 디엔에이가 저한테 있습니다. 어, 내려가는 후보와 올라가는 후보의 데드 크로스가 저의 태풍의 눈이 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
네 명의 후보들은 이달 십육일과 십구일 그리고 이십삼일 일 대일 맞수 토론회를 열고 이십육일엔 합동 토론회를 열어 각자의 정책과 공약, 비전에 대한 경쟁을 펼칩니다. 이후 다음 달 사일 최종 후보 선출 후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야권 단일화 과정을 진행합니다. 한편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 경선 방식은 백 퍼센트 여론조사입니다. 당원이 아니거나 국민의힘 지지자가 아니라도 여론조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후보를 역선택하는 등 결과가 왜곡될 가능성이 있지만 공관위가 정한 규칙인 만큼 네 명의 후보 모두 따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.